자, 이어서 부문별 우수 펠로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A트랙부터 시상을 진행을 할 텐데요. 시상은 현대차 정몽구재단 권오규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A트랙 우수 펠로우분들 제가 바로 호명을 할 텐데요. 네, 순서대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A트랙 수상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리필리, 리하베스트, 위미트, 이너시아, 쿨베어스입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A트랙 우수 펠로우분들 지금 호명 순서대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필리, 리하베스트, 위미트, 이너시아, 쿨베어스. 네, 앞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저희 시상 후에 바로 단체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대로 자리해 주셨나요? 리필리, 리하베스트, 위미트, 이너시아, 쿨베어스. 네, 자리해 주셨고요. 자, 먼저 리필리 앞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네, 이사장님 앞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위 기업은 글로벌 사회 문제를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기술로 해결하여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기에 우수 펠로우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H-온드림 사무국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와 꽃다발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리필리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리하베스트 네, 앞에 서주셨습니다. 조금 앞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트로피와 꽃다발을 우리 권오규 이사장님께서 직접 수여해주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위미트 자리해 주실까요? 네, 우수펠로우 위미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트로피와 우리 꽃다발이 수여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너시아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수펠로우 이너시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트로피 전달이 됐고요. 또 우리 이사장님께서 꽃다발 직접 수여를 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쿨베어스 자리해 주십시오. 네, 우수펠로우 쿨베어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사장님께서 직접 트로피와 꽃다발 수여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트랙 우수 펠로우 수상자분들, 네, 기념 촬영 우리 권오규 이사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카메라를 봐주시고요. 네, 시상보도 내려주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이 마무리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조심히 자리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상해주신 우리 권오규 이사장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조심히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A트랙 우수 펠로우 분들 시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권오규 이사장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B트랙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해 주실 분은요, 고용노동부 김문실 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B트랙 우수 펠로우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이트루트입니다. 네, 라이트루트 신민정 대표님 지금 무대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라이트루트. 위 기업은 글로벌 사회 문제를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기술로 해결하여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기에 우수 펠로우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H-온드림 사무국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트로피와 꽃다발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신민정 대표님 그리고 시상해 주신 우리 김문실 과장님, 네, 함께 기념 촬영을 위해서 잠시만 자리를 좀 정돈을 해볼게요. 네, 시상보도 조금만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이 마무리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신민정 대표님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네, 시상해 주신 우리 김문실 과장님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C트랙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해 주실 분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이병훈 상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럼 C트랙 우수 펠로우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트와 그리고 현대자동차 피티생기 삼 팀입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트와 대표님 그리고 현대자동차 피티생기 삼 팀의 두 분 피엠님, 네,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아트, 네. 자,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트와 위 기업은 글로벌 사회 문제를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기술로 해결하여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뒀기에 우수 펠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H-온드림 사무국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역시 트로피와 꽃다발이 수여가 됐고요. 이어서 현대자동차 피티 생기 삼 팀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병훈 상무님께서 직접 수여를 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자동차 그룹 이병훈 상무님과 그리고 아트와 현대자동차 피티 생기 삼 팀, 네, 무대 중앙에서 기념 촬영을 할게요. 네, 상무님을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조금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한 발짝 네, 해주셨고요. 네, 비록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환하게 미소 지어주시면 사진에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상해주신 우리 이병훈 상무님 고맙습니다. 조심히 자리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아트와 그리고 네, 상을 받으신 현대자동차 피티 생기 삼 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